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제가 거주하고 있는 세종시에서 지난주에 음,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예, 볼프강케털리 엠아이티 물리학과 교수를 초청해서 어, 세종특별자치시 퀀텀겨울 특별 강연이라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들과 그리고 또 학생들을 어, 무료로 초청해서 어, 한 시간 정도 특별 강연을 듣고 또 질의응답을 하는 그런 행사였는데요. 어, 저도 뭐 집에서 한, 뭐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어, 신청을 해가지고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뭐 신청자가 되게 많아가지고, 어, 이제 뭐 조금만 늦게 신청했으면, 예, 강의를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어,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석한 사람들이 거의 뭐 꽉 찼죠. 여기 세종 컨벤션 센터에 꽉 찼습니다. 그래서 다들 최근에 이 양자역학 기술, 그리고 또 뭐 초전도체, 그리고 뭐 양자 컴퓨팅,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걸 볼 수 있는데, 뭐 방학이라서 그런지 고등학생들도 참석을 많이 했고요. 어, 실제로 뭐 이제 어른들보다 뭐 진짜 관심이 많아서 뭐 질문하는 수준도 되게 높은 걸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도 뭐 관심이 있어서 일단 강의를 들으러 가긴 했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어, 그 교수님이 강의하면서도 얘기를 했지만, 예, 강의 내용 자체가 거의 뭐 대학원 정도 <laughs> 수준이라고, 예, 어려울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한 시간 동안 강의를 들으면서 어, 거의 뭐 이해를 못했습니다. 예, 예, 원래 뭐 양자 역학 기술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공부도 해보고 하지만 뭐 사실 설명을 들어도 이게 진짜 정확하게 뭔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저는. 저는 뭐 이과 출신도 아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직도 좀, 어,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고, 어, 그리고 뭐 앞으로 이게 중요한 거는 저도 뭐 당연히, 예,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니까 알겠는데, 어, 일반인들이 이거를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그 교수님들은 좀 이제 용어나 이런 게 되게 어렵고 또 쉽게 이렇게 설명하시면 좋은데, 뭐 이제 아무래도 가르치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 석박사급 이런 학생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수준에서 강의를 하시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강의도 제가 뭐 통역을 통해서 한글로 다 번역을 해줬지만 뭐 들으면서도 사실, 어 좀 이해가 그렇게 막 잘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듣고, 어 와가지고, 예, 궁금한 거는, 예, 챗지피티한테 사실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제가 뭘 물어봤냐면, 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오늘 뭐, 어, 그 볼프강 케털레 엠아이티 교수 강의를 들었는데, 어, 이게 앞으로 중요한 걸 알겠고, 어, 이렇게 뭐 양자기술과 미래라는 주제로 강의를 들었는데, 대학원 석박사 수준의 강의라 일반인 이해하기 어려웠어. 그래서 양자역학, 보스 아인슈타인 응축 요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초전도체, 뭐 양자 컴퓨팅 요런 거 이제 내용이 쫙 한 시간 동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이해하기 좀 쉽게 비유를 통해서 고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달라고 한번 해봤어요. 챗지피티한테. 그래서 챗지피티 포로 일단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 질문을 했더니 이렇게 양자역학, 이렇게 뭐 보스아인슈타인응축, 초전도체, 양자컴퓨팅 이렇게 해서 어, 설명을 해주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비유를 이렇게 좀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줍니다. 여기는 이제 합창단을 또 비유를 들어서 하고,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어, 고속도로 통행, 예, 통행과 관련된 무료 고속도로를 어, 비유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또 여기는 어, 동전 던지기를 예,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줘요. 뭐 사실 제가 뭐 정확한 이 그 과학기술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 비유가 맞는지는 뭐 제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없는데 어쨌든 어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비유를 해가면서 설명을 최대한 좀 쉽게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기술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 게 있다 그러면 챗지피티한테 어 좀 물어보면 그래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어 물어볼 때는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기술에 대해서 사실 알고 있어야 어, 챗지피티가 설명해 주는 게 맞는지 아닌지를 좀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거는 이제 조심스럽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요 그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준 걸 보고, 그리고 어, 그러면 이 기술들이 미래에 만약에 상용화 된다면, 예, 앞으로 이게 우리 산업이나 생활 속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사실 우리가 기술에 대해서는 진짜 내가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뭐 자세하게 사실 우리가 몰라도 됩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기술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기술이 만약에 진짜 상용화 된다면 도대체 뭐가 좋아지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더 알려달라. 예, 실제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자, 그랬더니 양자역학은 여기 보시면 의료 이미징, 뭐 재료과학, 예, 이런 것들을 들어가면서 이쪽 분야에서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될 거다. 이런 걸 우리가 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해 줬고, 그 다음에 보스아인슈타인응축은 초정밀 센서, 양자 시뮬레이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또 이런 혁신들을 할 수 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초전도, 초전도체는 에너지 전송, 자기부상열차 요런 얘기를 하면서 어, 요런 것들을 향상시킬 수 있고 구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양자 컴퓨팅 같은 경우는 암호 해독 및 보안, 그리고 복잡한 문제 해결, 뭐 구체적으로 기후변화, 뭐 교통 최적화, 뭐 대규모 데이터 분석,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례로 들면서 이런 걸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조금 더 우리가 어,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례를 기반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만약에 학생이라면, 예, 만약에 이 강의를 들었는데, 어, 강의를 듣고 무슨 기술인지 이해하고 이게 중요한지 알겠는데 도대체 내가 이걸 공부해서 그러면 어떤 진로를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과를 가야 이걸 공부할 수 있고 졸업 후에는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양자기술 분야로 진로를 정하기 위해서는 뭐 요런 요런 전공을 하면 좋고 직업 전망은 요렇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과 같은 경우는 물리학 뭐 이런 것들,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뭐 양자 역학 기술이나 이런 걸 연계해서 양자 기술과 연계해서 뭔가를 공부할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졸업 후에 할 수 있는 일은 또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어, 졸업 후에 진로 전망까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 기술을 공부하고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강의를 듣고 어, 내가 좀 이해를 못하거나 좀 어려운 게 있다. 그리고 또 강의를 실제로 한 사람한테 질문을 하기가 내가 좀 어렵다. 그러면 챗지피티한테 추가적으로 이렇게 질문도 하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고, 그리고 또 학생이라면 어, 진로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어, 확인할 수도 있는 그런 도구로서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의 강의를 듣고 어, 질문은 챗지피티한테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